안녕, 난 마킴이야. 구십구 Night in the Forest 구십구 일 클리어 진행을 하다가 던전 보상 상자에서 얻은 짜잔, chainsaw, chainsaw 전기톱이 나왔어. 호호호호, 한번 볼까? 어머, 그동안 배경인 줄 알았던 바로 이 나무. Go go. 오, 이 소리 들리니? 정말 많이 나오는걸. 한 번 더. 이것 좀 봐. 나무가 흔들리고 있어. 근데 좀 오래 걸리기는 하네. 오, 어때? 전기톱. 아주 강력한 chainsaw. 정말 멋지지 않니? 구독, 좋아요 눌렀겠지?